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에이씨알 모드에 관련된 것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 편집에서 한 중간 정도까지 어, 프로필, 그 다음에 밝게, 색상 효과, 예, 그 다음에 색상 혼합과 색보정 요 정도까지 이제 설명을 드리, 드렸고요. 아, 오늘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자르기 또는 뭐 회전 뭐 요런 음, 기능들이 있는 데서 설명을 더, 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르기 또는 이제 확장 뭐 이 툴을 지정을 하시면 에, 확장을 확, 활성화할 것이냐, 아, 얘를 이제 체크를 하게 되시면 그 생성형 확장을 할 것이냐, 어, 예전에는 포토샵에서 생성형, 어, 에이아이 기능을, 에, 썼었는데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에이씨알 모드 자체 내에서 더 확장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바뀐 거죠. 그 얘기가 뭐냐면 확장 활성화를 체크를 하고 내가 추가적으로 이 부분을, 어, 생성형으로 확장을 하겠다. 네, 지금 요만큼을 더 메꾸겠다라는 것을 한번 작업을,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늘려볼까 하고 제가 지금 키운 상태에서 생성형 확장을 눌렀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 이 사진에 맞게끔 일 안, 이 안, 삼 안, 예, 이렇게 세 가지의 것을 보여주게 되죠. 어, 근데, 음, 마음이 별로 안 드는데, 예. 하나 더, 어, 예, 만들어 볼까 하게 되면, 예, 추가적으로 생성형을 눌러서 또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화살표를 이용해서, 예, 변화된 것을 찾으시면 되고, 예, 마음에 드는 것을 찾아서, 예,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야, 여기서 끝나겠어. 나는 그냥 삼 번이 제일, 예, 마음에 드는데 그냥 유지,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 사전 설정에 보시면 비율에 관련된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인화의 비율이라든지 팔 곱하기 십, 정사각 일 대 일, 오칠 사이즈, 사육 사이즈, 이, 삼 이런 식으로 사이즈에 관련된 것들이 있어요. 어, 그게 아니라 나는 여기 자물쇠 모양을 이용해서 그냥 내가, 예, 비례를 유지하면서 하겠다 하려면 잠금 장치로 하시면 되고요. 내가 프리하게 변화를 하고 싶다 할 때는, 예, 이걸 풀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똑바르게 하기 도구라고 해서 여기 보면, 예, 수평계가 있죠. 왜 그 건축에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들고 다니는 거 보신 적 있죠. 노랗게 돼 있고, 아, 뭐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길게 여러 가지, 예, 길이가 있고 가운데 이렇게 물방울처럼 수평을 잡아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그 모양이에요. 요 모양이. 아, 이거로 더블 클릭을 해서 자동으로, 예, 이렇게 수평을 잡아보겠다. 예, 그러면 지금 약간, 예, 어, 네 면이 지금 회전이 됐죠. 그러니까 이 회전이 왜 됐냐면 저 먼 거리에 있는 뒤쪽이 수평이 이제 맞고 이쪽에, 예, 그 물에 있는 나무들의, 예, 수직 상태 이런 걸 계산을 해서 잡아준 거거든요. 어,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사면이 지금 틀어지면서, 어, 이거를 메꿔줘야 되나? 생성형을 누르면, 예, 추가적으로 지금 활성화를 해놨기 때문에, 예, 더 키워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과연 내가 찍은 이 사진의 데이터가 요즘은 픽셀 화소수가 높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높은 상태에서 내가 이 생성형을 썼을 때 과연, 예, 추가적으로 된 부분이, 어, 괜찮을까? 확대해서 보시면요. 어, 생성형은 아직까지 저화질이에요. 고화질로, 예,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생성형 재밌네 하고선, 예, 작품을 하시면서 나중에 인화를 하시게 되는 상황이 된다고 하시면은, 예, 비추, 예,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냥, 어, 나는 사진을 그냥 에스엔에스에 조그맣게, 예, 모니터, 어, 해상도에 맞춰서 그냥 올릴 정도로만 작업을 하겠어 하면, 예, 작업을 하셔도 되겠죠. 아니야, 나는, 어, 여러 가지 에이아이 그런, 어, 기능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유료로 돈을 내시고 조금 더 큰 이미지를 얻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마, 어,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예, 확대해서 보시면, 예, 내가 찍은 데이터의 화질과, 어, 생성형이 만들어진 화질은 선명하게 차이가 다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기타 여기 지금 수동 변환을 눌러서 가로와 세로, 회전 뭐 여러 가지 이제, 예, 옵션을 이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에, 예, 균등하게 맞춰주는 오토 기능을 그냥 A를 눌러서 수평 수직 맞춰주시는 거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 나는 예, 가로 레벨만 맞추겠다 또는 예, 수직 레벨만 맞추겠다, 이렇게 부가 여러 가지 추가적으로 예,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것들은 뭐 빌딩이라든지 바다라든지 예, 그 상황에 맞춰서 예, 이런 예, 옵션들을 더 쓰시면 돼요. 거리 사진에 예, 뭐 그 디스플레이를 찍었을 때는 내가 안내선을 추가로 두 개를 더 늘려서 예, 이렇게 한 네 개 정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싶다라든지, 예, 그래서 예, 이렇게 수동 변환으로 또는 오토로 해서 수직 수평을 예, 맞추시는 것들이 예, 자르기 안에 예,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해서 예, 잘라내기를 이제 했고요. 자, 요번에는 두 번째로는 예, 제거라고 되어 있죠. 제거. 그러면 지금 이 사진은 어, 아무것도 조절을 지금 아무 그 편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날 것 그대로를 지금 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 한번 조종해서 그냥 일단 오토로만 어떻게 변하나 한번 요 정도로만 해놓고 에이아이에서 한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거해 보면 세 가지로 어, 나눠져 있는데요. <clears throat> 지우개 모양이 있고요. 복구가 있고 도장툴의 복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걸 쓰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거는 어, 여기에 있던 어떤 이미지 안에 것들을 삭제를 해야 될 때, 예, 그때 또는 뭐, 예, 이, 이 생성형 복구 같은 경우는 뭐 먼지 같은 거를 지워줄 때, 또는 그냥 지우개로 지워도 예, 되고요. 예, 이거를 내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하겠다. 그리고 개체를 감지하겠다. 뭐 두 개, 이 개체 감지를 끄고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개체 감지를 예, 지금 일단은 켜 놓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별색 표시로 하면, 자, 요거는 이제 알파 채널에서 쓰는 거하고 거의 이제 유사한 형태로 별색 표시를 보여주죠. 여기에서 예, 이 음량의 강약 조절로 이렇게 또 이제 표시가 또 되어줍니다. 오버레이 표시를 할 건지, 예, 그래서 지금 저는 예, 오버레이만 표시를 해두고 작업을 해볼게요. 자, 제거인데 뭘 제거해 볼까요? 어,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제거해 볼까요? 예, 눈에 들어오는 먼지는 현재 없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로만. 자, 지금 요렇게 브러쉬 형태로 제가 라인을 걷습니다. 예, 제거하겠냐? 예, 뭐 제거해봐라. 한번 눌렀고, 이것이 여기에 지금 크로스로 다 되어 있는 거가 어떻게 지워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네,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요거만 없어졌네요. 자, 이 번, 삼 번. 네, 그게 뭐냐면 이제 여기에 형태 조금 전에 나왔던 거 차이 나는 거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일 번이 제일 부-, 무난하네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처리를 했습니다. 음, 자, 됐고, 지금 요 표시가 지금 나오죠. 예. 개체를 감지를 해놔서 여기에 현재 쓴 것에 대한 표시로 지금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늘어난 것이 있죠. 여기에 보시면 음, 방해 요소 제거라는 게 있습니다. 방해 요소 제거에 반사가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예, 반영의 반사가 아니고요. 어, 우리가 카페 안이나 디스플레이 같은 거, 어, 명동이나 이런 데 지나갈 때, 어, 옷 디스플레이 된 거, 뭐 이런 거를 볼 때 여기에, 예, 유리에 비춰진 반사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그냥 어떤 카페 안에서, 예, 그 유리창에 비춰져 있는 뒤쪽에 있는 커튼이 모양이 나온 거를, 어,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찍었는데 스마트폰에, 어, 제이피지로만 찍으시면 얘가 작업을 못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방해 요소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꼭 알에이더블유 또는 디엔지 파일, 예, 네거티브 파일이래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스마트폰으로 찍었지만, 예, 프로 모드 또는, 예, 어, 알에이더블유 모드로 촬영을 하셔야만, 예, 작업을 할 수 있다. 이, 그 말씀입니다. 자, 반사 한번 체크를 제가, 예, 눌렀고 얘가 과연 어느 정도로 제거를 해주는지 이 전과 후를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이렇게 에이아이나 반사 제거 지금 하실 때 보면 이 지금 노트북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램이 삼십이 정도고요. 예, 구입한 것은 한 지금 삼 년 정도 됐네요. 그러다 보니, 예, 지금 상당히 그 속도가, 예, 느리게 변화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램을 조금 더, 예, 올리시면은, 예, 이런 작업 속도가 씨피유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서 조금 더 많이 상향으로 빠르게 그렇게 조절이 된다고 보실 수 있어요. 반사가 제거된 사진을, 예, 전과 후로, 예, 비교해서 보시면 요랬던 커튼 모양이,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사라지게 되죠. 어, 아주 좋은, 예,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뭐 반사 제거할 일이, 어, 스냅 사진 찍거나, 어, 거리 사진 찍는 분들, 예, 그런 경우 아닌 이상은, 예, 그렇게 크게 뭐 쓸 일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예, 그래도, 예, 이 추가적으로 바뀐 것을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 지금 백 퍼센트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퍼센테이지를 떨기면 지금 바뀌는 것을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이거를 이제 영에서 마이너스로 이제 가면 뒤쪽으로 보내면, 예, 제가 앉아 있는 뒤쪽에 있는 것만 요렇게 어둡게, 예, 표시를 해서 보여주죠. 예, 이게 이제 실제 영이었을 때가 데이터고, 없애는 거로 플러스 백이 되면, 예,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우개 말, 예, 지우개, 그 다음에 복구, 도장 툴 뭐 거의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예, 상황에 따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보면 포토샵 하시는 분들의 가장, 음, 난제이면서 재밌으면서 어려운 부분이 마스킹이죠. 예, 이 마스크 툴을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예, 사진의 퀄리티가 틀리게 나오는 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